방탄소년단 BTS의 뷔가 부른 신곡 프렌즈 FRI(END)S 뮤직비디오에 대한 리액션 영상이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뮤직비디오에 대한 리액션 영상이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최근 방탄소년단의 공식 유튜브 채널 방탄TV 뱅프에 공개된 뷔의 FRI(END)S MV 리액션 3 영상은 특히 주목받고 있다.
And S MV 리액션 3 영상은 특히 주목받고 있다.
뷔는 그동안의 다정한 성격과 친화력으로 많은 이들에게 김스치면 인연이라는 별명을 얻었는데 이번 세 번째 영상에서도 그의 매력이 돋보였다.
네, 이번 세 번째 영상에서도 그의 매력이 돋보였다.
영상 속에는 아이유, 김이나, 이진욱, 뉴진스, 투모로우바이투게더, 텍스트, 그리고 투어스, TWS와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 중인 선후배들이 참여하여 다채로운 분위기를 만들어냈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 중인 선후배들이 참여하여 다채로운 분위기를 만들어냈다.
아이유는 영상을 감상하며 뷔에게 연인이 생기면 다른 세상은 모두 권태로워진다며 태준이는 이제 온데간데 없네라고 아쉬워했고 빨리 좋은 작품들을 보고 싶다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아쉬워했고 빨리 좋은 작품들을 보고 싶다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이에 앞서 뷔가 아이유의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했을 때 아이유는 뷔에게 많은 시나리오 제안이 있었다고 밝히며 팬들의 기대를 높였다.
제안이 있었다고 밝히며 팬들의 기대를 높였다.
뉴진스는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해피엔딩이었으면 좋겠다며 사랑에 빠지면 어떤 상황이든 행복하다는 감정을 나타내었다.
면 어떤 상황이든 행복하다는 감정을 나타내었다.
김이나는 영상을 통해 엔딩이 나오기 전까지는 누군가 곁에 있을 때와 그렇지 않을 때 세상이 얼마나 다르게 보이는지를 느끼게 해주는 영상이라며 재미있고 효과적으로 연출되었다고 평가했다.
느끼게 해주는 영상이라며 재미있고 효과적으로 연출되었다고 평가했다.
특히 영상에서 더블로 변신한 태영이에 대한 궁금증을 표현하며 웃음을 자아냈다.
을 표현하며 웃음을 자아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영상이 너무 짧게 느껴졌고 계속해서 상상하게 만드는 재미를 느꼈다고 언급했다.
상하게 만드는 재미를 느꼈다고 언급했다.
이진욱은 영상 시작부터 잘생긴 남자가 일어났다며 웃음을 자아냈고 노래와 뮤직비디오의 퀄리티에 대해 칭찬했다.
노래와 뮤직비디오의 퀄리티에 대해 칭찬했다.
투어스는 영상에서 뷔의 외모와 노래, 연출, 숨겨진 디테일 등에 대해 칭찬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등에 대해 칭찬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방탄소년단 BTS의 뷔가 부른 신곡 프렌즈, FRI, and S 뮤직비디오에 대한 리액션 영상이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뮤직비디오에 대한 리액션 영상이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최근 방탄소년단의 공식 유튜브 채널 방탄TV, 뱅프에 공개된 뷔 FRI, and S MV 리액션 3 영상은 특히 주목받고 있다.
And S MV 리액션 3 영상은 특히 주목받고 있다.
뷔는 그동안의 다정한 성격과 친화력으로 많은 이들에게 김스치면 인연이라는 별명을 얻었는데 이번 세 번째 영상에서도 그의 매력이 돋보였다.
네, 이번 세 번째 영상에서도 그의 매력이 돋보였다.
영상 속에는 아이유, 김이나, 이진욱, 뉴진스, 투모로우바이투게더, 텍스트, 그리고 투어스, TWS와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 중인 선후배들이 참여하여 다채로운 분위기를 만들어냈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 중인 선후배들이 참여하여 다채로운 분위기를 만들어냈다.
아이유는 영상을 감상하며 뷔에게 연인이 생기면 다른 세상은 모두 권태로워진다며 태준이는 이제 온데간데 없네라고 아쉬워했고 빨리 좋은 작품들을 보고 싶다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아쉬워했고 빨리 좋은 작품들을 보고 싶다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이에 앞서 뷔가 아이유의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했을 때 아이유는 뷔에게 많은 시나리오 제안이 있었다고 밝히며 팬들의 기대를 높였다.
제안이 있었다고 밝히며 팬들의 기대를 높였다.
뉴진스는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해피엔딩이었으면 좋겠다며 사랑에 빠지면 어떤 상황이든 행복하다는 감정을 나타내었다.
면 어떤 상황이든 행복하다는 감정을 나타내었다.
김이나는 영상을 통해 엔딩이 나오기 전까지는 누군가 곁에 있을 때와 그렇지 않을 때 세상이 얼마나 다르게 보이는지를 느끼게 해주는 영상이라며 재미있고 효과적으로 연출되었다고 평가했다.
끼게 해주는 영상이라며 재미있고 효과적으로 연출되었다고 평가했다.
특히 영상에서 더블로 변신한 태영이에 대한 궁금증을 표현하며 웃음을 자아냈다.
을 표현하며 웃음을 자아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영상이 너무 짧게 느껴졌고 계속해서 상상하게 만드는 재미를 느꼈다고 언급했다.
상상하게 만드는 재미를 느꼈다고 언급했다.
이진욱은 영상 시작부터 잘생긴 남자가 일어났다며 웃음을 자아냈고 노래와 뮤직비디오의 퀄리티에 대해 칭찬했다.
노래와 뮤직비디오의 퀄리티에 대해 칭찬했다.
투어스는 영상에서 뷔의 외모와 노래, 연출, 숨겨진 디테일 등에 대해 칭찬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등에 대해 칭찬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방탄소년단 BTS의 뷔가 부른 신곡 프렌즈, FRI, and S 뮤직비디오에 대한 리액션 영상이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뮤직비디오에 대한 리액션 영상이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최근 방탄소년단의 공식 유튜브 채널 방탄TV, 뱅프에 공개된 뷔 FRI, and S MV 리액션 3 영상은 특히 주목받고 있다.
And S MV 리액션 3 영상은 특히 주목받고 있다.
뷔는 그동안의 다정한 성격과 친화력으로 많은 이들에게 김스치면 인연이라는 별명을 얻었는데 이번 세 번째 영상에서도 그의 매력이 돋보였다.
네, 이번 세 번째 영상에서도 그의 매력이 돋보였다.
영상 속에는 아이유, 김이나, 이진욱, 뉴진스, 투모로우바이투게더, 텍스트, 그리고 투어스, TWS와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 중인 선후배들이 참여하여 다채로운 분위기를 만들어냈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 중인 선후배들이 참여하여 다채로운 분위기를 만들어냈다.
아이유는 영상을 감상하며 뷔에게 연인이 생기면 다른 세상은 모두 권태로워진다며 태준이는 이제 온데간데 없네라고 아쉬워했고 빨리 좋은 작품들을 보고 싶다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아쉬워했고 빨리 좋은 작품들을 보고 싶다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이에 앞서 뷔가 아이유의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했을 때 아이유는 뷔에게 많은 시나리오 제안이 있었다고 밝히며 팬들의 기대를 높였다.
제안이 있었다고 밝히며 팬들의 기대를 높였다.
뉴진스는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해피엔딩이었으면 좋겠다며 사랑에 빠지면 어떤 상황이든 행복하다는 감정을 나타내었다.
면 어떤 상황이든 행복하다는 감정을 나타내었다.
김이나는 영상을 통해 엔딩이 나오기 전까지는 누군가 곁에 있을 때와 그렇지 않을 때 세상이 얼마나 다르게 보이는지를 느끼게 해주는 영상이라며 재미있고 효과적으로 연출되었다고 평가했다.
끼게 해주는 영상이라며 재미있고 효과적으로 연출되었다고 평가했다.
특히 영상에서 더블로 변신한 태영이에 대한 궁금증을 표현하며 웃음을 자아냈다.
을 표현하며 웃음을 자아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영상이 너무 짧게 느껴졌고 계속해서 상상하게 만드는 재미를 느꼈다고 언급했다.
상상하게 만드는 재미를 느꼈다고 언급했다.
이진욱은 영상 시작부터 잘생긴 남자가 일어났다며 웃음을 자아냈고 노래와 뮤직비디오의 퀄리티에 대해 칭찬했다.
노래와 뮤직비디오의 퀄리티에 대해 칭찬했다.
투어스는 영상에서 뷔의 외모와 노래, 연출, 숨겨진 디테일 등에 대해 칭찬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등에 대해 칭찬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